사람 이야기,
사는 이야기
사랑 이야기, 사이입니다.
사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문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지입니다.
예지님 여기 처음 오셨잖아요.
네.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공공년생이고 현재 사범대학교에 재학 중인 오예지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럼 혹시 뭐 좋아하는 일이라든지 취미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수영을 되게 좋아해서 일주일에 네 번은 꼭 수영을 가는 것 같아요.
오. 수영은 그럼 언제부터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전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시작했는데 사실 그때는 이제 엄마가 무조건 해야 한다. 엄마가 이제 승무원이셨는데 자기는 수영을 안 한 게 너무 한이었다고.
음. 권유를 하신 거네요.
네네네. 무조건 좀 울면서 가기 싫다 했는데 무조건 가라 해서 갔는데 그때는 진짜 싫었는데 지금 나이 드니까 이게 너무 다시 좋아져가지고.
나한테 딱 맞는 운동이 되었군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수영하고 났었을 때 가장 좋아지는 건 뭐예요?
네. 약간 그 물속에 들어갔을 때 고요함?
음.
그리고 빨리 그 나가는 거에 대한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나의 심적으로 안정을 시켜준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작용이 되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럼 혹시 뭐 다른 운동 해보고 싶은 건 없었어요?
아, 저 그래도 웬만한 운동을 좀 해봤는데 뭐 필라테스, 헬스, 뭐 피티, 스키, 어, 네, 테니스.
음. 그래도 수영이군요.
그래도 전 수영으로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나한테 잘 맞는 운동을 찾은 게 어떻게 보면 인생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저도 여러 가지 운동을 했지만 아직 못 찾았거든요.
네. <laughs>
여러 가지 했는데 어느 순간 또 안 하게 되고 또 새로운 운동을 찾아서 하지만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수영 어떠세요?
<laughs> 수영 한번 생각해 볼게요.
<laughs> 네.
그럼 여기 스튜디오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되게 약간 좀 코지한 것 같아요.
편안한 느낌이 드는 거군요.
네, 네,
그럼 이따가 사이 상담소 때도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많은 이야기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laughs>
그리고 좋아하는 유튜브 있을까요?
저는, 아, 저는 토모토모랑 타코사마라고 하늘 유튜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요즘은.
음. 그 유튜브 콘텐츠는 어떤 걸 좀 다루고 있나요?
네. 어, 주로 일상, 이제 일본에서 사는 일상 이런 거 많이 다루는데, 네.
아, 그럼 일본에 여행을 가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왜 브이로그를 보게 되신 거예요?
아, 뭔가 이제 처음에 썸네일에 이끌려서 봤는데 그 타국에서 산다는 게 좀 신기해서 한번 살아보고 싶기도 하고 또 이제 일본 문화를 옛날에 좋아했어가지고 계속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혹시 유튜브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저는 오늘 짧게 대화했지만 유튜브 하셔도 잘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진짜요? 저 항상 하고 싶고 이제 주변에서도 하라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그, 그런 약간 자, 자기만의 콘텐츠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걸 아직 못 찾아가지고.
아, 그럼 나중에 하게 된다면 이런 건 한번 올려보고 싶다.
네. 네.
컨텐츠 중에, 컨텐츠 중에 뭐 생각하신 게 있을까요?
콘텐츠 중에
뭐 브이로그라면 어디 한번 가보고 싶다. 아니면 여행이라면 어떤 곳에 여행 가서 찍어보고 싶다라든지.
아.
뭐 소개해준다면 뭐 뷰티 화장품이면 어떤 화장품 한번 소개해주고 싶다. 이런 것도 있잖아.
아, 저 약간 미국 여행, 약간 빠니보틀님처럼 미국 여행 이런 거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음.
브이로그.
미국 여행.
네.
혹시 뭐 도시라든지 생각해둔 곳이 있을까요?
저 뉴욕이랑 엘에이가 너무 가고 싶어서.
아, 다녀오신 적은 없어요?
네. 네네. 미국은 아직 없어요.
음, 저는 다녀왔거든요.
오.
<laughs> 뭐 방송에서 많이 얘기한 것 같아서 <laughs> 길게 하지 않겠지만 나중에 예진님 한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어.
왜냐면 지금 목소리 톤도 좋으시고 방송 콘텐츠만 많아진다면 분명히 어떤 나의 이야기를 유튜브에 담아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포텐, 포텐셜이 좀 있나요?
<laughs> 네.
<laughs>
추천 한번 해드리는 거예요.
네.
그럼 오늘 또 준비하는 오프닝 토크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재미있는 운세 이야기. 운세라든지 뭐 이런 거 신년에 보셨어요?
아, 봤죠, 봤죠.
그게 어떤 마음으로 보게 돼요? 내가 원래 잘 돼야지 이런 마음인가요? 아니면 혹시 또 걱정되는 일이 있으면 조심해야지 이런 건가요?
네. 전 약간 반반인 것 같아요. 잘 됐으면 좋겠지라는 마음과 사람마다 이제 고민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신년 고민 때문에 걱정돼서 보는.
그럼 원래 계획 중에서 좀 고민이 되는 게 있었어요?
네. 어, 저는 좀, 좀 뻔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진로?
아, 진로.
네, 요즘 최대 고민이어가지고.
왜냐면 우리가 대학생 생활을 하고 진로에 대한 생각들이 진짜 많아지는 게 졸업이 다가오면, 근데 이걸 해답을 찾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운세라든지 뭐 사주라든지 어떤 분들은 뭐 타로라든지 보면서 그 말에 좀 더 듣게 되고 나한테 좋은 일이 있겠지라는 그 희망적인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다 의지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작년에도 이 신년 운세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작년은 어떠셨나요? 한 해가.
하, 작년은 아, 생각보다 잘 풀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원래 운세가 좀 그런 기후에 대해서 나왔던 건가요?
네.
아니면
작년 운세는 솔직히 좀 거의 잊어서, 근데 작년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음.
운세가 매년 좋을 거다 이렇게 말해주는 거 대부분. <laughs> 네.
그런 내용이 많잖아요.
그래서 좋을 거다 해주는데 확실히 자기가 좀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운세는.
음.
네. 그런 건 좀 참고용이고.
우리가 운세를 보는 게 나의 방향성을 설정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떤 운세는 일 년 운세도 나오지만 월별 운세도 나온단 말이에요.
어, 저 그것도 꼭 봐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꼭 그거 보고 오늘 운세도 많이 보거든요.
네. 어,
오늘 또 방송 오기 전에 보고 왔어요.
어, 어떤, 어떤 내용이 나왔어요?
자신감을 가져라. 오늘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laughs>
근데 뭐 방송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또 예진님을 만나서 한 시간을 채우는 거니까.
네. 네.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운세를 보고 나서 좋은 운세가 딱 나오잖아요.
네.
아니면 내가 듣고 싶은 내용이 나오면 그날 하루 기분이 좋아요.
네. 맞아요.
그 좋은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아침이라든지 아니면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보고 기억이 남는 게 제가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를 한번 맡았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계약을 맺어야 되는 과정이었는데 그 과정 중에 조금 이렇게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기면서 걱정이 됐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날 제가 회사 출근해서 운세를 봤거든요.
네.
그래서 좋은 운세가 나왔어요. 계약 이제 발표는 오후에 나지만 대표님한테 얘기를 드렸죠.
어. 네.
<laughs> 대표님이 근데 원래 그런 거 잘 믿는 분은 아니었어요.
네.
근데 좀 제가 좀 뭐 귀엽, 귀여워 보이는 것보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laughs> 기특해 보이는 건 아니지만.
<laughs>
그래서 웃으면서 막 얘기했었어요.
네.
근데 다행히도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대표님이 나도 이제 운세 봐야겠다고.
<laughs>
그랬었을 때 뭔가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이걸 뭔가 마음속은 불안한데 운세 보면서 대표님 오늘 저의 운세가 좋습니다. 계약은 분명 될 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안 됐으면 대표님은 야, 너 이제 운세 그만 보고 <laughs> 일이나 열심히 해.
<laughs> 네. 그쵸.
이런 거였는데 잘 됐기 때문에 좀 좋은 일이 생겼고 그런 일들이 생기니까 나도 모르게 어떤 날은 안 될 때도 있죠. 그 운세와 맞지 않은 날들도 있는데 또 보면서 내 마음을 안정시키고 그리고 그런 날이 있어요.
네. 어떤
잠자기 전에 운세를 볼 때.
아.
하루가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운세는 뭐였을까 궁금해질 때.
네. <laughs> 아 저도 그거 공감해요.
그러면서 내 마음을 조금은 위안시키는 건지 아니면 내가 그래도 안 좋게 나왔지만 변화시킨 것도 있겠구나.
네.
이렇게 좀 마음가짐을 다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주변에 이렇게 운세라든지 뭐 사주, 타로 이런 거 좋아하는 분이 있어요? 지인 중에.
어 저는 정말 많아요. 제가 교양에서 만난 친구도 이제 친해진 지 이틀 만에 제가 이제 사주를 보고 왔다 얘기하니까 갑자기 이제 점신 어플 아세요?
네. 네네.
점신 어플 켜서 우리 궁합을 맞춰보자고.
아, 그게 또 보게 되면 또 우리가 뭐가 좋은지 그런 거 알 수 있으니까.
진짜 재밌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그 친구 같이 신점 보러 가자고 얘기도 했었고.
그럼 예진님은 어떤 게 조금 나한테 맞아요? 우리가 엠비티아이, 사주, 뭐 타로, 운세 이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저는 사실 사주를 제일 믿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타로, 그 다음에 운세, 그 다음에 엠비티아이.
타로. 엠비티아이는 가장 마지막이군요.
네, 사실 엠비티아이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제 거 아니면 남의 거는 잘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 거는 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알아가도 뭔가 큰 영향이 없으니까.
네,
근데 사주는 지금 내 운명을 볼 수 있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결정시켜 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럼 그냥 사주를 좀 유명한 곳에 보러 갔어요.
네,
근데 그분이 막 이야기를 해줘요. 막 다 잘 맞춰요.
네,
그러면서 사주 이럴 것 같다.
네.
그러면 한 해 동안 그거 생각 많이 할 거예요? 아니면 그래도 흘러들을 때도 있는 거예요?
어, 많이, 많이 할 것 같아요.
가정이에요, 가정.
예를 들면 진로를 얘기해 줬어요.
네. 네.
지금 하는 일에서 바꿔야 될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네.
사주가 그렇게 나오는 사람도 있으니까.
네.
그러면 진로도 바꿀 수 있는 건가요?
어, 저 조금 그럴 것 같아요.
어.
네.
이게 그러니까 지금 사주라든지 이런 점 이랬었을 때 조금 나한테 작용되는 거라면 많이 받아들이시는 거군요.
네. 맞, 네.
관용적이게 되는 거군요. 제가 사주 좀 재밌게 봤었던 게 이십 대 때 저도 뭐 친구 따라서 가거나 좋아하는 사람들 있으면 따라가잖아요.
네.
우연치 않게 그 복비를 내고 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재밌는 결과가 나왔어요.
네.
근데 이거는 방송에 담지는 못해요. <laughs> 근데 예진님한테는 여기 살짝 얘기해줬으니까 <laughs> 청취자분들은 그냥 마음속에 상상하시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우연치 않게 사주를 보거나 뭐 운세를 봤었을 때 나의 미래가 좀 보인다면 청취자분들도 한 번씩 볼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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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특히 새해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걸 보면서 올해의 나를 생각하는 거고, 그리고 좋은 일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
네.
그래서 운세라는 걸 너무 이렇게 뭔가 생각을 깊게 하면 오히려 안 좋지만 짧게 보고 나의 생각 전환을 하는 장치로 본다면 저처럼 기분 좋게 또 맞는 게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럼 오늘 오프닝 토크는 이 정도로 얘기하고요.
네.
짧게 근황 토크하고 사이 상담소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육 년 만에 제주 여행 다녀왔거든요.
어, 어떠셨나요?
참 신기해요. 비행기 탈 때 설레는 기분을 알죠.
네. 알죠, 알죠.
김포공항 가는데 그 전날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laughs>
진짜 오랜만에 여행해서 그런가 봐요.
아,
혹시 예진님은 제주 여행 언제 가보셨어요?
저는 마지막이 이십 대 초, 스물한 살?
어.
이때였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제주 여행 어디 어디 갔다 왔어요?
그때 친구랑 아, 당일치기로 갔다 왔어요. 가족 몰래. 왜냐면 그때 코로나 시기여가지고 비행기 값이 되게 쌌는데 아, 가족들이 절대 안 된다 이랬는데 제가 그때 네 친구가 비행기 값이 삼만 원 이러니까 무조건 몰래 갔다 오자 이래서 당일치기로 몰래 갔다 와서 가족들한테 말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그래도 한번 가보고 싶었던 거군요. <laughs> 약간 모험담 같은 얘기네요.
네.
그때 그럼 뭐 먹었었던 음식이라든지,
아, 그때 고등어회랑 전복김밥.
어, 맛있는 거 먹었네요.
네, 진짜 맛있었어요. 그, 그 제주도에 유명한 시장 있잖아요. 어디였지? 동문시장이었나?
저도 예전에 갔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거기.
동문시장. 거기 그러니까 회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팔고 푸드트럭도 있어서 저도 가봤던 기억이 나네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오랜만에 갔었는데 좋았던 게 전에 갔었을 때 제가 바다를 담았었거든요.
오,
그냥 카메라 들고 가서 해수욕장에 그 카메라를 딱 설치해 놓고 삼십 분 동안 이렇게 촬영을 했었어요.
네, 네.
바다의 소리를 한번 담아보고 싶다.
낭만 있는데요.
<laughs> 그때는 그러니까 제가 제주도의 낭만이 그런 거였어요.
음,
그러면 막 거기 해수욕장이라든지 바닷가 구경하시는 분들이 막 와서 궁금해한단 말이에요.
네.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거기 앉아서 카메라만 세우고 있으니까 뭐 하시는 거냐고. 그래서 바다 소리 담는다 그러니까 뭐 놀라는 분들도 있고 뭐 웃는 분들도 있었고 그냥 재밌게 얘기했었던 기억이 나요.
네. <laughs>
그래서 바다 보는 게 쉽지 않잖아요.
맞아요.
우리가 바다 주변에 사는 게 아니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바다 소리도 좀 듣고 이 서울의 공기와 제주도의 공기가 다르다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제주도가 확실히 더 맑고 좋나요?
맑기도 하고 내 기분이 좀 활짝 열리는, 그게 아마 아침에 도착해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아침에 항상 원래 서울에 이렇게
어, 서울도 아침은 맑은데.
아니 미세먼지가 많을 때도 있고 안개가 있을 때도 있으니까 어, 그래서 그랬던 게 아닐까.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약간 감정의 변화가 생겼다.
음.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 오늘 방송이 명절 지나고 하는 방송인데 이번 명절이 좀 길었잖아요.
네. 네. 네네.
혹시 예진님은 뭐 어떤 기억 남는 게 있을까요?
아, 저는 좀 이렇게 말하면 노잼일 수 있는데 정말 집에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집에서 쉬면서 보냈군요.
네, 집에서 쉬면서 요양하고.
그러면 혹시 뭐 쉴 때 넷플릭스를 본 거예요? 아니면 유튜브를 본 거예요? 뭐 그런 거 있어?
아, 저는 유튜브랑 인스타를 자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특히 쇼츠에 너무 중독이 돼가지고.
아, 쇼츠.
네.
요즘 그거 한번 보면 못 놓잖아요.
네, 네. 특히 홍진경님 쇼츠가 그렇게 재밌어가지고.
아, <laughs> 요즘 뭐 그 쇼츠 있던데.
<gasps>
지디가 새로 시작하는 프로그램에 나왔던 그게 쇼츠인데 그, 그게 또 조회수가 좀 높더라고요.
어, 네.
그러니까 지디랑 짧게 티키타카 하려고 하는 그 쇼츠였는데 저도 보고 좀 웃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우리가 명절을 보내는 방식은 예전이랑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어릴 때는 뭐 가족들과 보내거나 아니면 친척들을 많이 만나면서 보내지만 누군가는 여행을 가기도 하고 누군가는 그냥 지-, 집에서 쉬거나 아니면 못 만났던 친구들이나 일상이 바쁘다 보면 그냥 명절에 만날 때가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잘 보내고 왔다고 이렇게 말을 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오프닝 토크는 여기까지 하고 청취자분들이 기다리는 사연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